안녕하세요. 오늘은 경남 창녕에 있는 가을 명산인 화왕산에 다녀오려고 여기 화왕산 그쪽으로 왔습니다. <laughs> 화왕산은 억새 군락지로도 유명한데요. 정상부에 펼쳐진 금빛 물결이 아주 장관인 곳이랍니다. 현재 코스는 한 9.7km 예상하고 있고 시간도 5시간 정도 생각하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천천히 같이 걸어보시죠. 여기는 화왕산 450 매표소 주차장이고요. 저기 주차장은 그렇게 많이 넓은 편은 아닌 것 같고 저 위쪽으로도 임시주차장이 있는 것 같긴 한데 가면서 보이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화장실이랑 있으니까 화장실 들렸다가 산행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늘 산행 다녀올 코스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차장에서 450 매표소라고 잘못 말했는데 옥천 매표소에서 이렇게 관룡산 갔다가 화왕산 가서 이등산로로 아마 450 매표소로 내려올 것 같아요. 그리고 등산 시작은 이렇게 포장도로로 이어져 있는데요. 1.8km 정도 임도 이어지고 경사도는 꽤 있는 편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초반부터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걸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길 따라가다 보면 관룡사로 가는 갈림길이 나오는데 거기서 천간대 방향은 경사는 완만하지만 조망이 없는 임도고요. 관룡사 방향은 조금 더 가파르지만 멋있는 조망을 즐기실 수 있는 코스라고 합니다. 가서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임도로 올라오다 보면 주차장이 하나 더 있거든요. 그래서 자차 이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가까운 이 입구를 이용하셔서 다녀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한 25분 정도 걸어오면 이런 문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또 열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까지는 임도로 올라왔어요. 천왕문. 옛날에 이런 데 지나갈 때 무서웠는데.
오, 한 가지 소원을
오, 대박. 한 가지 소원을 꼭 이루어준대. 좋아, 좋아. 소원 빌고 가야겠다. 여기 관룡사에서 사찰 경내로 들어가셔야 합니다. 여기 안에 용선대 방향 이정표가 있거든요. 여기 가서 용선대를 향해서 오르막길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선대, 관룡사까지 한 40분 정도 걸렸고요. 여기서 이제 용선대까지는 500m거든요. 500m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용선대 이후부터는 조금 가파르고 험한 오르막길이 시작되는데요. 바위길과 뿌리 구간이 많아서 발 디딜 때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인도보다는 산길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이렇게 올라오다 보면 편안한 데크길도 나오고요. 이제 오르막길은 그렇게 많이 남지 않은 것 같거든요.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우와. 이제 한 1시간 정도 걸려서 용선대에 도착했는데요. 용선대는 창녕 지역을 한눈에 내려다 볼 수 있는 조망 포인트예요. 그리고 인자한 미소를 지닌 석조 여래좌상도 만나볼 수 있답니다.
약속을 100대 명산까지는 한 달에 한 번 또는 한 달에
이쁘다. 이거 핸드폰 카메라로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애가 있어.
용선대 조망입니다. 인자한 미소를 지닌 여래좌상. 그막 엄청 인자해 보이진 않는데 여기 경사가 대박이에요. 완전 암릉 구간이라서 여기 조심해서 올라가셔야 합니다. 우와, 이거 잡고 가야겠는데, 이런 거? 이런 밧줄을 잡고 가세요. 와, 그래도 여기만 올라가면 급경사 구간은 이제 많이 안 나오거든요. 이거 줄이 끊어질 것 같아. 와, 저렇게 올라가야 합니다.
아까 봤던 조망이지만 올라와서 보니까 더 멋있네요. 자, 여러분 지금 관룡산 정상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 정상 도착하시면 잠깐 숨을 고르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올라오는 길이 많이 많이 힘들었거든요. 여기 이후부터는 부드러운 내리막 숲길이 이어진답니다. 또 좀 쉬다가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오다 보면 관룡산 정상석이 좀 나온답니다. 없는 줄 알았어. 오늘의 점심은 하벤쿡입니다. 하벤쿡 맛있겠다. 짠, 이렇게 조용한 숲길을 따라서 걷다 보면 옥천 삼거리, 여기 청간재 갈림길에 도착하게 됩니다. 네, 다양한 코스에서 올라오신 분들과 합류하게 되는 곳이고요. 전 여기서 맛있는 점심을 먹고 다시 화왕산으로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가 삼거리가 거기가 아니네요.
딱 여기 밥 먹기 좋은 자리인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옛날에
그래서 아까 쉬운 곳으로 오시는 분들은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오게 되고요. 나중에 등산 갈 때는 이쪽으로 지나서 가시면 됩니다.
많이 안 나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갈림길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오르막길로 가면 박월산으로 갈 수 있고요. 화왕산까지는 2.2km. 완만한 임도길입니다. 아, 너무 좋아. 와, 여러분, 임도길 걸어오니까 이렇게 멋있는 풍경이 보입니다. 저기 멀리 화왕산성이 보여요. 날씨가 흐려서 조금 아쉽다. 여기 중간에 허준 세트장이 나오는데요. 봄철에는 여기 진달래 군락지도 아주 멋있답니다. 여기가 허준 세트장이에요. 우와. 그래서 지금 허준 세트장 지나서 화왕산성 북문으로 향하는 중이고요. 여기 가다 보면 화장실도 있으니까 화장실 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에서 들렸다 가시면 됩니다. 저도 갔다 가겠어요.
화장실이 있고요. 재래식 화장실입니다. 3시간 20분 정도 걸려서 여기 창녕 화왕산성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서문으로 가서 이쁘게 구경하면서 갈 수 있고, 여기 바로 화왕산 정상으로 갈 수 있는데 볼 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서문으로 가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왕산 정상까지 300m 남았습니다. 이제 하산할 때는 여기서 이등산로로 하산을 할 거예요.
아이 제일 이쁘게 나온다. 자,
여기 맞다. 일로 내려왔어. 친구.
아, 이쁘다, 산성. 예전 저기 산성에서 사진 찍었었는데.
나도.
우리 이따 산성 사진이나 하나 찍읍시다.
지금 화왕산 정상에 도착을 했고요. 저는 다시 서문으로 가서 이등산로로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왕산 정상 해발은 757m이고 여기 원래 탁 트인 조망이 인상 깊은 곳인데 오늘은 안개가 많이 있어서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정상에 이제 세 개의 연못이랑 전설도 전해진다고 하는데 연못이 안 보여서 아쉽네요. 하산은 이 코스 하산길을 추천드리고 내리막길 경사가 좀 심한 편이라서 스틱이나 무릎 보호대 챙겨서 오시면 훨씬 수월하게 다녀오실 수 있습니다. 내려가면서 또 이쁜 조망이나 알려드릴 게 있으면 영상 켜보도록 할게요. 와, 여기 경사가 대박이에요, 진짜. 와, 무서운데? 조금만 찍고 꺼야겠다. 조심해서 가셔야 합니다. 이렇게 내려오다가 안내판이 있는데 환장고개래요. 진짜 여기부터 환장할 것 같아. 경사가 장난이 아니에요. 와, 이등산로로 가시면 그 주차장까지 다 내리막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조망이 좋네요. 우와.
이렇게 하산길은 숲 터널 같은 길이 이어지고요. 걷다 보면 어느새 주차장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려오는 길이 너무 험해서 많이 영상을 못 찍었어요. 다칠까봐 조심조심해서 내려왔습니다. 여기부터는 그래도 나름 편한 등산로가 이어질 것 같아서 마음이 편안합니다. 이렇게 열심히 내려오면 주차장과 인도가 나오고요. 아스팔트 길 내려오니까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저는 여기 카페에서 아메리카노 한 잔 테이크아웃을 해서 버스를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Cheers. 여기 주차장입니다. 해당 코스로 가시는 분들은 아마 이쪽에서 많이 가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산행을 다 하고 왔고요. 시간은 6시간 걸렸고 거리는 10.6km 나왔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힘들었고 날씨가 흐려서 너무 아쉬웠어요. 다음에 좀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왕산에서 만나요. 안녕. 저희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죠.